자, 사백팔십팔 번 문제입니다. 어, 등차 수열의 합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 그런데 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뭐 특별하게 다른 방법을 배우지 않았다면, 어, 우리 뭐 등차 수열의 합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이거 공식이 있잖아요. 그죠? 이분의 어, 다음에 n 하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이십오, 오십 더하기 n 마이너스 일, 그리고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렇게 놓고 요거 정리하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n, 그리고 요 부분은 마이너스 삼 엔 어, 더하기 오십삼 되나요? 오십삼, 오십삼 어, 더하기 어, 마이너스 삼 엔 이렇게. 자, 그렇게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어, 이거 가만 보니까, 이 가만 보니까 요 이 차 함수라는 거죠. n의 이 차 함수. 그래서 n의 이 차 함수로 하기 위해서 이걸 갖다가 다시 다 전개해서 완전 제곱꼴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러면 꼭점의 좌표 아니까, 아, 근데 n은 정수이니까, 자연수니까 이 꼭점에 가장 가까운 자연수를 가지고 뭐 최대값을 구한다. 물론 이렇게 해서 못 구할 거는 없는데 너무 번잡하죠. 너무 번거, 번거롭고, 만일 이 n이 자연수라든지 이런 조건이 없으면, 그러니까 n이 실수라면, n이 실수라면 그렇게 구하는 수, 방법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구해야 되겠지만, 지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이렇게 구하는 방법 말고 조금 생각을 바꿔보도록 하죠. 너무 번잡하니까. 어떻게 하느냐? 자, 처음에, 처음에 에이 원이 이십오였다. 그 다음에 에이 투가 어, 이십오 빼기 삼에서 이십이가 된다. 그 다음에 에이 쓰리는 십구가 된다. 자, 그럼 요거 더하면은 이십오 더하기 이십이가 되겠죠. 또 이까지 더하면은 이십오 더하기 이십이 더하기 십구 이 될 겁니다. 자, 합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 더 해보죠. 에이 사는 십육. 그럼 이까지 더하면은 이십오 더하기 이십이 더하기 십구 더하기 십육. 역시 계속 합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죠? 자, 합이 계속 커지다가 어느 순간에 가면 에이엔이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A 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드디어 지금 보니까 항이 하나씩 하나 작아지고 있잖아요. 어느 순간 음수가 되는, 뭐 마이너스 이라고 할까요? 음수가 되는 순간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계속 이십오 더하기 이십이 더하기 십구 더하기 십육 더하기 쭉 계속 더해지다가 음수가 더해지면, 마이너스가 더해지면 이제 계속 커지다가 자, 줄어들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 항 하나하나가 양수일 때까지는 계속 합이 증가하다가 음수가 나오니까 합이 줄어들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언제, 그러면 합은 언제 최대가 되겠습니까? 양수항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 더해지고 더해지고 해서 커지다가 음수가 나오면 줄어드니까 음수가 되기 바로 직전까지, 직전까지는 더하면 계속 값이 커지니까 그 직전까지 합이 최대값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도대체 n번째 항이 언제 영보다 작아지느냐, 또는 n번째 항이 언제까지 영보다 컸느냐, 영보다 클 때까지만 더해야 합이 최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이차함수로 푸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너무 당연히 이차함수 얼마나 복잡합니까? 저거 꼭지점 좌표 구하고 완전 제곱 고치는데 얼마나 복잡해요. 그죠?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보자는 거죠. 아, 일반항이 이십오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인데 얘가 언제까지 영보다 크거나 같았느냐, 이걸 한번 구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이십오 더하기 삼이니까 이십팔 하고도 마이너스 삼엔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그리고 넘겨보면은 삼엔이 작다 이십팔보다. 그러면 n은 구 점 얼마 얼마보다 작다. 그러니까 n이 구 점 얼마 얼마가 되면은 에이엔이 영 된다는 뜻이니까 A 아홉 번째 항까지는 영보다 클 것이고, 그 다음에 열 번째 항부터는 음수가 되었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삼 해서 에이 구까지 계속 더해가면 계속 숫자가 계속 커지다가 에이 십을 더하면 에이 십은 음수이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수, 합이 줄어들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에이 구까지의 합, 우리 요거를 뭐라고 부릅니까? 요거 에스 구, 에스 구, 즉 구 번째 항까지 더한 값을 구하면 될 거 아니에요. 여기 계산이 훨씬 쉽죠. 말도 못하기 쉽죠. 아까 이차함수로 <laughs> 이걸 갖다가 완제곱으로 고쳐서 한다는 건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풀지 말고 이 등차 수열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푸는 게 훨씬 시간도 작게 걸리고 계산 실수할 가능성도 훨씬 작다. 그래서 에스 구, 어, 에스 구는 쉽게 구하잖아요. 그죠? 에스 구는 이분의 n 이 곱하기 이십오 더하기 구니까 구 빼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요렇게 계산을 하는 게 좋다, 이 뜻입니다. 아시겠죠?